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
노후 생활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예기치 않게 찾아온 질병입니다. 인천에 위치한 한 병원. 취재진은 이곳에서 이민호 씨 부부를 만났습니다. 현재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이민호 씨는 거동이 많이 불편해 보였습니다. 이 년 전 전립선 암이 발견돼 수술을 받은 뒤 작년과 올해 위암 수술만 두 번 받았습니다.
돈, 돈 내죠.
하지만 최근에 또다시 문제가 생겼습니다.
약값하고 진료비하고 이번에 그렇게 나왔어요. 다, 다른 데도 암이 전이가 됐나. 그것도 이번 주에 이제 그냥 확실하게 나오나 봐요. 그 안에 또 그 암 나오기 이전에도 그것도 뭐, 뭐 쓸개 담낭 그쪽에 어디가 뭐 막혀가지고 그것도 거기도 시술이 들어가야 되나 봐요, 지금. 가지고 뭐 앞으로 희망은 없어요, 솔직히.
음.
근데 우리 아저씨는 저게 자꾸 공기 좋은 데 간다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 아,
그럼 괜찮아요?
병은 이민호 씨에게만 찾아온 게 아니었습니다.
인정을 안 해줘요.
아내 역시 중추신경계 난치성 질환인 파킨슨병을 앓아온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.
이렇게 암을 많이 힘든 거를 그쪽에서는 잘 모르. 이게 멀쩡하다가도요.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? 갑자기 걸음을 못 걷거나 이게 딱 오프 상태가 돼요.
음.
그러면은 아무것도 못해요. 걸음도 걷지도 못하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아까, 아까 지금 이제 약진이 탁 풀려 조금 괜찮은데 이게 뭐 몸이 굳어져 가는 거예요.
최고 상태예요, 지금 이 상태가.
최고 좋은 상태예요, 지금. 약 먹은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.
이민호 씨 부부에게도 한때 행복한 시절이 있었습니다. 사십 대 중반에 조그맣게 차린 이삿짐 센터가 생각보다 잘 되었습니다. 한 달에 칠팔백만 원을 벌면서 노후 준비도 착실히 했습니다.
그때 <laughs> 재밌었죠, 사는 게. 그리고 돈도 많이 모으려고 막 그냥 이렇게 한, 하루에 얼마씩 이렇게 보험, 보험 적금도 음. 이렇게 와서 매일 받아가는 음. 보험 아줌마가 있었어요.
드려요.
하지만 부인이 병을 얻으면서 사업을 제대로 돌볼 수 없었습니다.
이 사람이 이제 아프다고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아무 생각 없더라고요. 음. 이삿짐 하고 의욕도 없고 사, 오 년밖에 못 한다고 그러니까 그냥 뭐, 야, 니들이 좀 견적 좀 보고 해. 나 집안일 때 못 나간다. 그러다 보니까 한번 내려막기 막 쭉쭉쭉쭉 내려가더라고.
아내의 병세가 조금 나아지면서 이 씨는 경비 일을 시작했습니다. 백만 원 남짓한 월급이지만 나름대로 노후 준비도 했습니다.
그래도
그래도, 그래도 한 십만 원, 이십만, 십만, 이십만 원 정도는 모았어요.
왜 십만 원이야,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씩 조금 했죠. 음.
그래도 재밌었어요. 음. 생활은. <laughs> 내가 비록 아파도 우리 아저씨가 다른 거를 할 수가 없는 게 내가 나를 돌봐야 되니, 돌봐줘야 되니까 음. 다른 일을 못 한 거예요. 음. 경비밖에 하루 일하고 하루 쉬고 하니까. 음. 가지고 그때는 그랬는데,
이게 그 행복이라는 게 그렇게 길어지질 않더라고. 음. 그것도 행복한 거라고 웃으며 살았는데 다 짧아, 이 내가 또 아프니까 이 그게 음. <laughs> 짧아지더라고요.
부부는 인터뷰를 진행하는 것조차 힘들어 보였습니다.
아유, 안 좋은가 보다.
이민호 씨가 속이 불편한 듯 통증을 호소하기 시작했습니다.
뭘 이렇게 마음대로 못 먹어요. 조금만 먹어도 이렇게 힘들어하고. 음.
앞으로 이 부부가 기대할 수 있는 소득은 국민연금 오십삼만 원이 전부입니다. 부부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고 했습니다.
일찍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. 그래서 또 병이 덜컥 나면 다 그냥 숲으로 들어가 버렸어요.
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